모자란 건 용기 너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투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갈. 점점 조여오는 풀카운트 두 손에 힘을 주어보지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곧 멀지 않은 순간 두 팔을 모두 태워버리겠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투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갈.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눈앞까지 다가와 버린 날 부숴버릴 꿈을 꾸겠지만 Fly high 어디서 far away Sky hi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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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가 모자라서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나 채워줄 건 응원 힘을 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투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갈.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라면 야구 뭐라고 야구.
실수 없는 게임.
절대 물러설 수 없지. 직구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더로 어떤 타자든 요리하지. 나라는 투수는 어떤 암호보다 복잡한 이런 심리 게임 절대 휘말리지 않지. 난 결국 쟁취해. 자신만만하게 휘둘러봤자 그건 헛스윙. 거침없이 잡아채줄게 승리의 V. Come on, I need you right now. 둥지로 가는 let's go right now. 스타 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구해줄게 너의 해결사. Come on, I need you right now. 둥지로 가는 let's go right now. 스타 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승리를 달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그런 함성 더 크게 질러줘. 풍악을 울려라 쾅쾅. 승리를 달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그런 함성 더 크게 질러줘. 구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이미 멈출 수 없는 게임 끝까지 왔어 플레이볼. 이 판을 엎을 dreamer 희망 관중의 크레머. 이곳은 곧 터질 듯해 완전 화끈한 fever. 역전에 역전 누구나 원하지 이 승리의 주역. 접전에 접전 드라마 같은 이 게임에 난 주연. 내 직함은 네 팀의 사 번 타자 괴물과 폭었던 구종도 받아쳐줄게. 하 끝내기 홈런. 스타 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구해줄게 너의 해결사. Come on, I need you right now. 둥지로 가는 let's go right now. 스타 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승리를 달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그런 함성 더 크게 질러줘. 풍악을 울려라 쾅쾅. 승리를 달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그런 함성 더 크게 질러줘. 함성 더 크게 질러줘. 풍악을 울려라 승리를 달려라 축배를 들어라. 그런 함성 더 크게 질러줘. 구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실수 없는 게임 절대 물러설 수 없지. 직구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더로 어떤 타자든 요리하지. 나라는 투수는 어떤 암호보다 복잡한 이런 심리 게임 절대 휘말리지 않지. 난 결국 쟁취해. 자신만만하게 휘둘러봤자 그건 헛스윙. 거침없이 잡아채줄게 승리의 V. Come on, I need you right now.
스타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구해줄게 너의 해결사. 스타게임을 지배하는 완벽한 프로야. 승리를 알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넌 함성 더 크게 질러줘. 음악을 울려라 쾅쾅. 승리를 알려라 쾅쾅. 축배를 들어라 쾅쾅. 넌 함성 더 크게 질러줘. 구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쓰리 볼. 이미 멈출 수 없는 게임 끝까지 왔어 플레이볼. 이 판을 엎을 dreamer 희망 관중의 크레머. 이곳은 곧 터질 듯해 완전 화끈한 fever. 역전의 역전 누구나 원하지 이 승리의 주역. 적전의 적전 드라마 같은.
전국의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호 캐스터입니다. 이홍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다음 수비 상황에서 점수가 나올지 공수교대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휘는 파울이군요. 이 구. 잘 맞았습니다. 좌익수 쪽 좌익수 해결합니다. 타석에 이 번 타자 들어갑니다. 이용규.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잘 맞은 거 우측. 아, 나옵니다. 안타.
자, 이렇게 된다면 투수가 긴장할 수밖에 없네요.
세이프. 삼 번 타자 장효조.
이 선수처럼 선구안이 좋은 선수라면 투수가 볼을 쉽게 주지 못해요.
잘 걸어내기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헛스윙을 유도해내기가 쉽지 않죠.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파울이네요. 투 스트라이크 상황. 투수 와인드업. 파울지요. 투 스트라이크. 투구를 준비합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사 번 타자 양준혁 이사 주자 이 루 상황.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쉬운 스윙이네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던집니다. 볼입니다. 투아웃 주자 이 루 상황. 투수 와인드업. 떴습니다. 강한 타구 큽니다. 센터 쪽으로 쭉쭉 뻗어갑니다. 양준혁, 양준혁, 양준혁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힘도 힘이지만 정확하게 공을 맞추는 컨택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파울 지역 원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을 뿌립니다. 일간 안타입니다. 안타. 이 루로 송구합니다. 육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브리또 이사의 주자 일 루 상황. 공을 던집니다. 좌측 쭉쭉 뻗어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자, 수싸움에서 완전히 읽혔는데요. 정말 타자가 노림수가 좋았고, 자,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투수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냈네요.
파울. 원스트라이크 상황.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좌측 플라이볼. 좌익수가 잡습니다. 홈팀 점수가 앞선 상황에서 공수 교대됩니다. 초구. 잘 맞은 타구. 오른쪽에 강한 타구. 안타입니다. 구 번 타자 홍성흔 무사주자 일 루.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이걸 놓치나요?
아, 정말 어이없는 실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감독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네요. 투수가 투구합니다. 잘 맞은 타구가 날아갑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일 사의 주자 이 루 상황. 초구. 예상치 못한 키스번트. 투수 잡습니다. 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용규 이 사의 주자 삼 루 상황. 투수 공을 뿌립니다. 떴습니다. 강한 타구 큽니다. 센터 쪽으로 쭉쭉 날아갑니다. 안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투수가 수싸움에서 완전히 읽혔어요.
타자가 영리한데요.
그렇습니다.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도 투수의 의도를 파악해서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일 루로 뿌립니다. 아웃! 원정팀이 뒤진 채 공수 교대됩니다. 초구. 잘 맞은 공 날아갑니다. 파울지역. 공을 던집니다.
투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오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종모.
자, 이 컨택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상대 투수 오늘 상당히 고전하겠는데 오늘 이 선수 몇 개 안타를 칠지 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을 뿌립니다. 일 루로 방향 이루수가 포구합니다. 아웃! 타석에 육 번 타자 들어갑니다. 브리또. 투수가 투구합니다. 삼 루 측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홈팀이 가벼운 마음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일, 이간 땅볼 일 루수가 포구합니다. 아웃! 타석에 팔 번 타자 이동수. 초구 볼이에요, 볼.
선구안이 좋은 타자를 상대로 이런 공을 주면 안 되죠.
아, 삼 유간 안타, 안타입니다. 이 루로 송구. 타석에 구 번 타자 홍성흔.
자, 홍성흔 선수 홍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아주 뭐 장...
일 루수 잡습니다. 아웃. 병살 처리 해냅니다. 홈팀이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삼 루 방향 원스트라이크 노볼 상황. 이 구 센터 쪽 쭉쭉 뻗어갑니다. 솔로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건 투수의 실투예요.
타자에게 쉬운 볼을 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 타자가 좋아하는 구질의 공을 던졌는데요. 이래서 타자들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 거겠죠.
안타를 기록합니다.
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정확했어요.
정말 잘 때려냈죠?
삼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장효조.
스트라이크와 볼뿐만 아니라 공의 코스나 구질도 완벽하게 파악해내는 타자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일, 이루 방향 일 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원아웃 주자 삼 루 상황. 투수 공을 잘 맞아 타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홈팀 점점 점수차를 벌립니다. 투수 교체됩니다. 중간 계투 우현택.
투수 던집니다. 일, 이간 흘러갑니다. 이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브리또 투아웃 주자 이 루. 투구를 준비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나옵니다. 안타.
좋지 않은 공이었는데요.
와,
자, 욕심이죠. 이거는 좀 무리였다고 생각되는데요.
공을 던집니다. 아, 일루 쪽 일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팔 번 타자 이동수.
아, 투수 입장에선 이 선수가 정말 까다롭죠.
어떤 부분에서 까다롭죠?
자, 이 선수는 어떤 구질의 공이 와도 잘...
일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타석에 구 번 타자 들어갑니다. 홍성흔. 투수가 투구합니다. 삼 루 쪽 땅볼. 삼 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홈팀이 점수를 리드한 채 공수교대됩니다.
야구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맞습니다.
결국 점수차에 연연하지 않고 플레이에 집중하는 팀이 이길 겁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 여기서 스윙이 나오다니요.
타자에게 신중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높게 떴습니다. 우측 갑니다. 큽니다. 솔로 홈런을 쳐냅니다.
아, 타자가 결국 해내고 있는데요. 적극적인 자세가 저 홈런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용규.
이용규 선수는 정말 오기가 똘똘 뭉친 선수입니다.
파울 지역이네요. 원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이 구. 삼 루간 굴러갑니다. 유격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타석에 삼 번 타자 들어갑니다. 장효조.
자, 이 선수처럼 공을 잘 보는 선수.
감독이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타자가 교체됩니다. 공을 뿌립니다. 라이너성 타구 좌측 안타. 대타 작전 성공.
헛스윙을 유도한 공이었는데요. 떨어질 것을 예상해서 방망이를 휘둘렀는데요.
와, 이렇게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세이프. 타석에 사 번 타자 들어갑니다. 양준혁 일 사 주자 이 루. 초구 삼 루간에 올라갑니다. 삼 루수가 공을 잡습니다. 아웃. 타석에 오 번 타자 들어갑니다. 김종모.
이 선수는 말이죠.
네, 감독이 코칭 스태프에게 무언가를 지시합니다. 교체된 타자가 올라옵니다. 이순철.
발빠른 선수가 정말 무서울 때는 출루했을 때죠.
그렇군요.
네, 빠른 발을 이용해서 도루를 시도하거나 좋은 타구일 때 한 베이스 더 이상을 노릴 수가 있거든요.
투수 와인드업.
센터 쪽 쭉쭉 뻗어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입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대타 작전 성공.
자, 바로 이 때문에 요즘 야구에선 웨이트 트레이닝을 강조하는 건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타자에게 장타력, 곧 투수에게 공포 대상이라는 거죠.
감독이 투수 컨디션을 고려해 교체를 지시합니다. 나옵니다. 안타. 칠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성래 이사 주자 일 루 상황. 선수를 교체할 생각인가요? 타석에 교체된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 일, 이간 흐릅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정팀이 뒤지고 있는 가운데 공수 교대됩니다.
지고 있다고 해서 전혀 위축될 필요는 없죠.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아니겠습니까?
이 루간 땅볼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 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홍성흔.
자, 포수에서 지명타자로 전환해서 후배들의 어떤 도전을 받기가 쉽지 않은데 아직까지도 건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익수 잡습니다. 타석에 일 번 타자 들어갑니다. 박해민. 투수가 투구합니다. 좌측 높이 뜨고 맙니다. 파울입니다. 이 구 강하게 칩니다. 우측으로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홈팀 대승을 거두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저는 이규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위태롭게 흔들리는 물러설 수 없는 팀의 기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너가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런 어웨이 겁나게 뛰어 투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가이. 점점 조여오는 풀카운트 두 손에 힘을 주어보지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곧 멀지 않은 순간 두 팔을 모두 태워버리겠어. 전부 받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빙글빙글 돌아 호호호호 Run away 겁나게 뛰어 호호호호 역시 남자 상백한 남자라면 야구 아 야구 야구 여자.